안녕하세요. 고석근입니다. 제가 그 한강 작품의 그 채식주의자, 이 채식주의자를 제 나름대로 느낀 점을 좀 말씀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한강 채식주의자, 그 한강이 노벨상 받으면서 우리 많이 읽게 된 소설이죠. 저는 이 소설이 우리에게 많은 문제를 제기한다고 생각합니다. 첫 부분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오죠. 아내가 채식을 시작하기 전까지 나는 그녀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다. 저는 이 부분이 시작이 멋있죠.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를 선택을 하는데 특별하지 않다고 해서 선택했어요. 이게 저는 이 채식주의자의 비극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다 특별해요. 왜 특별한가 하면은 인간이 진화를 그렇게 특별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호모사피엔스가 되죠. 3만 년, 5만 년, 7만 년 이 정도 된다 그러잖아요. 그때 인간이 진화를 해요. 그 진화는 호모사피엔스 생각을 하죠. 어떤 생각하는가 하면은 보이지 않는 것도 상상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 힘이 예를 들면은 우리 봄에 제비가 한번 날라오잖아요. 그러면 하늘에 날라온 제비를 보고서 제비 날라오는군 하고 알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제비를 보고서 봄이 오는 걸 알아요. 보이지 않는 봄을 보거든요. 제비를 보면서 봄을 보는 이게 상상력이에요. 이게 시적 상상력이죠. 내 마음이 호수가 돼요. 내 마음과 호수는 눈으로 보면 전혀 다른데 마음의 상상력 하나가 돼요. 이 상상의 능력이 사람을 큰 사회를 이루게 만들어줘요. 우리가 한민족이다. 지구는 하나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뭉치잖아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뭉치게 될 때 많은 사람이 그죠? 10만 명, 100만 명 뭉치게 되면은 역할이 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인간이 다 다르게 진화를 해요. 융은 그렇게 얘기하죠. 성격이 다 분화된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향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내향으로 살아가야 돼요. 내향을 안 살면 힘들어져요. 내향 중에서도 저는 MBTI에서 INFP거든요. 이 INFP가 여기 나오는 그 채식주의자 주인공의 영혜의 성격이 아닌가 싶어요. 딱 이 성격이거든요. 제가 성격이라 잘 알아요. 느낌이 와요. 그러니까 INFP는 어때요? 돈키호테. 저런 성격, 돈키호테. 그냥 계속 꿈을 꾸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꿈을 꾸는 게 태어난 영혜를 특별하지 않게 남편이 바라볼 때 남편뿐이 아니죠. 가족 전체가 또 사회 전체가 이제 그렇게 보면은 한 개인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정신질환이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생긴 대로 살아야 돼요. 성격대로. 그래서 저도 무지 힘들게 살다가 36세부터 제 성격대로 살아봤어요. 그래서 수십 년 사니까 제 INFP답게 이제 살게 됐어요. 100%는 아니겠지만은 저는 제 성격대로 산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 나오는 영애는 그렇게 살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게 다 살아야 돼요. 외향은 외향, 내향은 내향. 또 외향, 내향 중에서도 어때요? 감정형, 사고형, 직관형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이 나눠져 살아야지 이 사람이 뭉치면은 이제 하나가 돼서 거대한 그 사회를 이룰 수 있어서 그래서 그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의 패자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특별하게 살면서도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만 특별한 거는 이제 성격이 다 다르니까 특별하게 살 수가 있겠죠. 우리가 성격 살면은. 그러면은 하나가 되게 하는 힘은 뭘까요? 그 하나가 되게 하는 게 이제 본성이에요. 인류가 동물에서 인간으로 진화하면서 상상력이 생기잖아요. 그 상상력은 어때요? 공감 능력이에요. 남이 아프면 나도 아파요. 그죠? 뭐가 옳은지 그냥 알아요. 그래서 인의예지, 동의하자면 인의예지가 인간의 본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양에서는 진선미라 그러죠. 진선미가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 인간 타고나길 진리를 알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선이 뭔지 안다 알아요. 이거는 배우지 않아도 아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깨워주면은 그 현대, 그 상황에 맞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그래서 이 본성도 깨우고 개성 있게 살아야 돼요, 사람은. 그럼 본성을 깨우면 인류는 하나가 돼요. 만물 제동 그러잖아요, 장자가. 그래서 하나가 돼요. 저 굴러가는 나뭇잎도 하나가 되고. 니체는 어때요? 말이 마부에게 매를 맞자 말을 안고 막 울었죠, 그죠? 때리지 말라고. 이런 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남이 아프면 내가 아파요. 이 능력이 개발돼야 돼요, 본성이. 그리고 또 각자 개성 있게 살아야 되죠, 성격대로. 그러니까 사람은 다 다르면서 각자 살아야 돼요. 다 다르면서 각자 살면서 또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인간은 홀로 함께 살아야 돼요. 홀로 산다는 건 성격도 살아야 되고, 그러나 성격만 살면은 그거는 이제 온전치 못하죠. 제가 내향인데 내향대로만 살면은 이게 잘못돼요. 여기 채식주의자 영애도 잘못되잖아요. 잘못되는 이유가 성격도 안 살아서 그래요. 그래서 성격도 안 살고 본성대로 살지 않으면은 정신질환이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본성대로 안 살아서 이제 한때 그 불안장애로 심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애가 아픔을 저는 잘 전달이 돼요. 이렇게 아플 수밖에 없는 영애. 그러니까 특별한데 특별하지 않게 대접을 하는 거예요, 사회가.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 남편이 잘못이야 또 그것도 아니죠. 남편도 우리 사회에서 그죠? 모나지 않게 살아라. 모난 대로 정 맞는다. 이렇게 살았겠죠. 그래서 이 부부 다 비극인 거예요. 남편 영애.
그래서 그 영애를 이제 남편의 시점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도 그 평범하게 살고 싶은 사람이니까 보통 사람이죠. 그러니까 너무 버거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버거워하는 부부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죠. 우리가 이렇게 힘들구나. 그죠? 겉으로는 우리가 뭐 웃으며 살지만은 속은 다 힘들잖아요. 그 힘들게 사는 가난에 들어가면은 뭐 돈이 없다 이런 얘기 하지만 실제로는 성격대로 못 살아서 그래요. 개성대로 못 살고 본성대로 못 살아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신은 특별해요. 세상에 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를 석가모니는 천상천하 이화 독자란 말이죠. 이게 세상에 나밖에 없다는 뜻이 아니라 오로지 내가 유일하다는 거예요. 나만의 개성. 이건 정말 소중하죠. 근데 사람은 이걸 아는 게 굉장히 소중해요. 그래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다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특별한지 아는 거, 이 세상이 얼마나 존귀한지 아는 거, 이거부터 이제 출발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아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가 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속 이제 세상에 맞춰 살잖아요. 맞춰 살면은 이게 이제 가면 쓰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 많이 만나고 와도 허탈한 이유가 나대로 안 살아서 그래요. 내 개성대로 안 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세상은 개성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만은 또 엄청 또 싫어해요. 그런가 하면은 개성 있게 막 살면은 부담이 되는 거예요. 조직 굴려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데 실제로 어때요? 개성 있게 사는 사람들이 만나면 조직은 잘 돼요. 그런 조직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회사도 팀제를 꾸리는 이유도 그거죠. 옛날에는 그 피라미드 조직이 있어서 사장이 명령 내리면 쫙 내려갔죠. 근데 그런 조직이 아니라 이제는 어때요? 각자 창의력이 중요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한 개인이 개성 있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채식주의자는 이 시대에 굉장히 많은 문제를 제기하고 창의력이 중요한 시대에 개성이 말살되는 이 시대, 이 문제를 제기했죠. 그래서 저는 노벨상을 받은 한강 작가가 충분히 그런 능력이 있고 그분이 쓴 책이 우리에게 많은 깨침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시작이 그죠. 아내가 채식을 시작하기 전까지. 왜 채식을 시작했어요? 자신이 살아보니까 폭력을 느끼는 거예요. 폭력 당 느끼고 그래서 거부해서 인간이 어때요? 채식을 하는 초식동물 되고, 그죠? 그리고 나중에 나무가 되는, 이렇게 이제 그 인간에서, 그죠? 니체가 말을 막지 않을 때 말하고 동질감을 느끼잖아요. 그 영애는 나무하고 동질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이렇게 싫어지는 이 시대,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그러잖아요. 사람이 싫다고. 그거는 우리가 그 사람으로 안 살아서 사람이 싫은 거예요. 사람이 좋으려면 본성대로 살아야 돼요. 타고난 본성은 인의예지 진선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하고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렇게 못 살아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개성 있게 살고 본성들을 깨야지 남을 사랑하는 힘이 생기고 나대로 사는 사람이 힘이 생기는데 개성 있게 못 살고 또 우리가 본성을 못 깨우잖아요. 계속 지식 공부만 하니까 머리에 지식 그득하죠. 그래서 본성은 깨어나지 않고 개성 있게 이제 살지 못하니까 정신질환이 오고, 그러니까 본인도 싫어지고 남도 싫어지고, 그래서 혐오 사회가 된 거예요, 우리 사회에. 그래서 우리 사회가 혐오 심하잖아요. 사람을 막 싫어하고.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65세 이상이 되면서 노인이 되면서 굉장히 이렇게 조심스러워요. 젊은 사람 옆에 가면 싫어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요. 어떨 때는 내가 불가침 천민 됐다는 느낌 들어요. <laughs> 내가 가까이 가면 나하고 불가척, 가까이 하기 싫은 노인. 이런 게 저는 우리 나이 든 사람이 또 잘못한 것도 있어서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누구나 늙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다시 잘 살면은 해야 될 일 꼭 성격도 살아야 돼요. 개성 있게. 개성 있게 살면은 어때요? 내가 개성 있게 살아보면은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내가 특별하구나. 그러니까 내가 특별하다고 느낄 때 세상은 특별해져요. 다 빛나게 돼요. 내가 특별해야지 저 굴려간 돌멩이도 특별하고 저 버스 타는 사람도 특별하고 다 특별해져요. 부부도 배우자도 특별해지죠. 근데 내가 특별함을 못 느끼면은 전부 다 특별하지 않아요. 다 죽어있고 회색빛이죠. 그래서 영의 눈에 어때요? 다 폭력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남편의 시각으로 영애를 보죠. 영애는 계속 이렇게 고통. 근데 우리가 영애가 되어서 세상을 봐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특별하게 안 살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살려고 했겠죠, 이분도. 그러나 영애를 못 살게 만들죠. 그래서 영애를 선택한 남편도 어때요? 특별한 게 없어서 선택하는 거예요. 이게 비극의 시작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다 특별하게 살면 어떡하냐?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다 특별하게 살아도 문제가 없다는 거, 이거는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전 제가 INFP 성격 태어나서 제가 저를 알았어요. 그전에는 저는 세상에 맞춰 살았거든요. 저는 장남으로 태어나서 장남 역할 충실했어요. 가문을 일으키자! 이렇게 살았죠. 그러다 보니까 장남이 되다 보니까 동생한테 폭력을 하게 되고, 또 세상에 살면서 내가 세상에 맞춰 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그 교직에 저 있었거든요. 어느 날 우리 아내랑 우리 각시하고 그 절에 갔어요. 저는 그 절이 좋아요. 그래서 절에 가서 대웅전에서 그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큰절하고 밖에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아내하고 그 뜰에 앉아서 이제 아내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자기야, 나 자유롭게 살아보고 싶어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가만히 있더니 알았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사표 내고 자유롭게 살았어요. 저는 이때 제가 한 행위가 영혜하고 똑같다는 생각 들어요. 영혜가 평범하게 살았죠. 저도 평범하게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건 어느 날 갑자기죠. 왜냐하면은 그 세상은 큰 흐름이 안에 있는데 우리가 못 느끼고 사는 거죠. 무의식이죠, 인간 마음은. 그 무의식에 크게 흐르는 용암처럼 들끓던 게 어느 날 톡 튀어나오죠. 저 어느 날 그렇게 됐어요. 어느 날 갑자기 평범하게 살던 그 하나의 교사로 평범하게 살던 제가 갑자기 그만두고 돈키호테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천하를 막 주유한 거예요. 문학 공부하러 가고 시 공부하고 또 시민단체 활동하고. 그때는 저는 잠은 안 자도 피곤하지 않았어요. 특별하게 산다는 건 이렇게 위대해지는 거예요. 고귀해지는 거죠. 그래서 영혜가 특별하게 살려는 이 몸부림, 이게 이 시대의 큰 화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특별하고 또 인간 본성이 있어서 특별하게 살면 본성이 깨어나더라고요. 제가 그 본성을 깨운 그런 경험을 하면서 제가 사람들하고 잘 지내게 됐어요. 제가 되게 까칠한 성격으로 살다가 본성을 깨우면서 사람들하고 부드러워지고, 그래서 지금 많이 부드러워졌다고 생각합니다. 제 아내가 저한테 그래요. 인간이 됐대요. <laughs> 노인이 돼서 인간 됐다 그러더라고요. 참 다행이죠. 예, 그러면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